자, 1과 두 번째 시간 본문 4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4에 있어서도 질문을 던지네. What do you need to do? 자, 우리는 무엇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다루기 위해서. 바로 그것은 뭐 스트레스지. 스트레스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있는가? 벌써 질문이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이 단락은 뭐에 관한 글이야? 이제 스트레스를 이제 다룰 때 뭐가 필요한지, 그거에 관한 이제 단락이 되겠지. 그런데 이 본문 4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지만은 우리 순서 문제 괜찮다. 예를 들어서 순서 문제를 낸다 그러면 이렇게 in that case, 그 다음 a better way to deal with stress, 그 다음 finally 이 부분을 이용해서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고, 그리고 for example 이 부분은 이제 문장 넣기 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아까 늘 그렇다시피 연두색은 우리 어법 조심이야. 어법 조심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황색 박스는 우리가 주관식 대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스트레스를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We all know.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The best response. 최고의 반응이 is to fight. 싸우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it's not always easy. 그것이 항상 쉽지 않다라는 것. 뭐 하는 게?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 여기서 그렇게 하는 거는 그 문제와 싸우고 해결하는 것이 항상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고의 반응은 당연히 그 문제와 싸워서 해결하는 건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 우리 모두 안다는 거지. 그래서 in that case, 바로 그러한 경우에. 자, 여기서 이제 in that case가 뭘 가리키느냐? 바로 앞에 있는 문장이지. 그러니까 문제와 싸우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 the hormone, 호르몬은 might make you want to run away, 만들지도 모릅니다. 오형식이지. 뭐 make는 사역이니까 당연히 동사원형 온다. 뭐를 만드니? 당신이 도망가기를 원하도록 만들지도 모른다는 거야. 뭐가? 호르몬이 그렇게 만든다는 거지. 하지만 running away from your problems, 달아나는 것. 뭐로부터? 당신의 문제들로부터 달아나는 것은 is one of the worst ways. 최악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방법? 바로 스트레스를 다루는 최악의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문제와 직접 이제 싸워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호르몬은 너한테 이제 도망가고 싶도록 만들지도 모른다는 거지. 그런데 그 문제로부터 달아나는 게 최악의 방법이라는 거야. 최악의 방법 중 하나, 스트레스를 다루는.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 거지. 과연 문제로부터 달아나는 게 왜 그 최악의 방법인지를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skipping school, 학교를 빠지는 것은 may feel good. 기분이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때에는. 하지만 it will drag you into even more trouble afterwards. 그것은 너를 끌고 갈 것입니다. 이거는 비교급 강조부사.
훨씬 더 깊은 어떤 곤경 속으로 너를 끌고 갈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도망간다는 게 이런 예와 같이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야. 자, 어법적으로 볼 때 one of에서 항상 이렇게 복수명사 들어간다는 건 알지? 그리고 여기서 동사가 is인데 주어가 뭐야? 바로 동명사 절이었다. 바로 앞에 problems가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속개하기 위해 가지고 어법에 잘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다. 그리고 예시 쪽에서 이렇게 even 비교급 강수부사지. 이거는 뭐 워낙 많이 나오니까 자, even 말고 또 뭐 있어? Much, still, far, by far, even, a lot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익혀놓자. 자, 그러니까 이제 뭐야? 도망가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야. 그러니까 딱 나오잖니. A better way. 더 나은 방법은 뭘 하는? 스트레스를 다루는 더 나은 방법은 동사가 is지. Physical exercise. 어떤 신체적인 운동입니다. 신체적인 운동이 스트레스를 다루는 좋은 방법이다. 해놓고 문장 중간에 for가 들어가면 이거는 등위 접속사, 이유를 나타낸다. 그래서 for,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면서 이제 그 다음 문장 주관식 조금 대비를 했는데 문장 구조부터 한번 볼게. 주어가 뭐냐 하면 주어가 여기까지가 do까지 가고 what 명사절이지. 그리고 동사가 is다. 그리고 to는 to 부정사의 보어로 쓰이는 거야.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말로 당신이 뭐 하라고 말하는 것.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당신으로 하여금 하라고 말하는 것은 literally 문자 그대로 당신의 몸을 움직이고 그리고 달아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지? 과거에 바로 호르몬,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하는 그런 호르몬이 어떻게 하게 했어? 어떤 위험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그 적과 싸우든지 예를 들어서 호랑이를 만났을 때 싸우든지 아니면 달아나든지 둘 중 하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싸운다는 것 자체가 무슨 말이야? 문자 그대로 네 몸을 움직이게 하는 거지. 그리고 달아난다는 것은 바로 달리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말로 네가 하라고 네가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바로 그것이 문자 그대로 네 몸을 움직이고 달아나는 것이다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exercise 운동은 burns away extra stress hormones. 자, 연소시킵니다. 어떤 잉여의 그러니까 어떤 추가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을 연소시킵니다. 그리고 대체합니다. 그것들을. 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 스트레스 호르몬이다. 근데 여기 복수지. 그렇기 때문에 them으로 받는 거야. 이걸 또 it으로 받으면 안 돼. 그래서 replace A with B. 바로 스트레스 호르몬을 뭐로 대체하니? 다른 것들로 대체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관계사 들어가는 거야. 어떤 다른 거? Make you happy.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다른 것들로 대체합니다. 자, 여기서 happy는 뭐 당연히 make 다음에 목적어 목적 보어에서 보어 자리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와야 된다. 여기다가 뭐 happily 같은 부사가 오면 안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운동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연소시키고 행복하게 하는 다른 것으로 이렇게 대체를 하게 되면 너의 몸은 will be refreshed. 다시 상쾌해질 것입니다. 다시 활기를 되찾을 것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이거는 요거 병렬이야. Refreshed and ready. 준비될 것입니다. 뭐 하도록? 다음 도전과 직면하도록. 그러니까 다음 도전을 맞닥뜨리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질 것이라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최종적인 방법이다. Strike a balance. 균형을 맞춰라. 뭐 일과 놀이 사이에 균형을 맞춰라. School is important. 학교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it is not everything. 그것이 모든 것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when you plan your week. 당신이 당신의 한 주를 계획할 때 schedule time. 자, 여기서 스케줄이 동사야. 그러니까 이게 명령문이지, 명령문. 그 시간을 일정 계획에 넣어라 이거야. 어떤 시간? To get school work done. 그 학업을 끝낼 그 시간. 자, get 다음에는 이거 오형식이다. 그래서 학업이 행해지는 거니까 여기서는 pp 형용사 맞지? 그래서 학업을 끝낼, 학업을 할 그런 시간을 일정에 넣으라는 거야. 자, 하지만 또한 이것도 동사지. 이렇게 병렬이지. 또한 시간을 그 일정을 스케줄에 넣어라. 어떤 일정? 바로 to have fun, 즐길 그런 시간도 넣어라. 그러니까 공부할 계획도 세우지만 놀 계획도 세워라. 이 얘기야. 이게 바로 균형 잡으라는 얘기 아니겠냐? 그래서 when it's time to enjoy yourself. 자, 시간이 되었을 때 어떤 시간? 바로 너 자신이 즐길 그런 시간이 되었을 때 try not to worry. 자, try to는 애써라야. 그런데 to 부정사 앞에 not이 들어왔으니까 뭐뭐 하지 않으려고 애써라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려고 애써라. 뭐에 대해서? 그 학교 또는 숙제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려고 애써라. Focus on having fun. 즐기는 것에 집중해라. 이렇게 해결책을 제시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4 같은 경우는 아까 언급했다시피 그 우리 순서, 그 다음에 문장 넣기 대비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주관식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렇게 주황색 박스 부분, 그 외에 이제 어법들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연결사도 기본적으로 대비를 해야 돼. For example, 그 다음 finally, 이런 부분들도 대비를 잘 합시다. 자, 그러면 본문 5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 5에서도 이제 질문을 던진다. Is there anything special? 어떤 특별한 뭔가가 어떤 것이 있나요? 뭐에 대한? 10대 스트레스에 대한 특별한 뭔가가 있나요? 자, 뭐 할 때?
그 성인들의 그것과 비교되어질 때, 이거는 뭐 분사구문이지. being이 생략된. 그러니까 그 10대의 스트레스가 이제 뭐야? 성인들의 스트레스와 비교되어질 때 이런 뜻이지. 자, 어떤 특별한 뭔가가 있냐 이 얘기다. 자, 어법적으로 기본적으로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 뒤에 수식 기본적으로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분사 구문에서 의미상으로 비교되어지는 거니까 pp 이렇게 온 거 너희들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알아야 돼. 대명사야, 대명사. 뭐를 받는 대명사야? 바로 스트레스를 받는 대명사야. 근데 스트레스는 단수니까 이렇게 that으로 받았다. 자, I believe so. 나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so가 가리키는 게 뭐지? 바로 앞에 질문에 있는 내용이지. 10대의 스트레스에는 뭐다? 특별한 뭔가가 있다는 거야. 알겠지? 성인들의 스트레스와 비교했을 때 특별한 뭔가가 있다라고 믿는다는 거지. Because 왜냐하면 하면서 because 절 안에 주어는 동명사 절, 바로 growing up이야. 그러니까 단수겠지. 성장한다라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기 때문에 10대들의 스트레스는 어른의 스트레스와 다르다고 믿는다 이 얘기지. 자, 왜 그렇게 믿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겠지? 그 10대의 경험들은 vary, 다양합니다. 얘가 동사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경험합니다. 뭐를? 다른 감정과 걱정거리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the only thing, 그 한 가지 것, 이 관계대명사지. 어떤 것? 너희들 모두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를 하나로 묶는 그러한 한 가지 것은, 자, 이 물론 뭐 연결부사 먼저 해주는 게 좋다. 하지만 너희 모두를 하나로 묶는 그 한 가지 것은 is that, 바로 that 이하입니다. 뭐야? You are changing. 당신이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놓고 이거는 from to에 걸리는 거지. From to. 자, 뭐로부터? Being a youth. 청소년이 되는 것으로부터 to becoming an independent adult. 독립적인 성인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변화하는 중이다 라는 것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10대들에게 있어서 모든 공통된 것 하나가 바로 뭐다? 변하고 있다는 거야. 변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왜 여기서 또 however이 들어가느냐? 이런 거는 이제 문장 넣기도 괜찮지. 바로 앞에 문장에서 뭐라고 했니? 10대들의 경험이 너무 다양하다는 거잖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른 감정과 걱정거리들을 경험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사람들이 서로 너무 다르다라는 게 이제 이야기잖아. 지금 이 문장에서. 그런데 그렇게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른 사람들을 묶어주는 한 가지는 바로 뭐다? 너희들이 바뀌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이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의미상으로 역접의 뜻을 나타내는 however이 오게 됐다.
자, 그래서 이제 during this time of transition, 이러한 바로 변천의 시기 동안, 바로 과도기지, 과도기. You live, 당신은 살고 있습니다. 뭐와 함께? 많은 uncertainties, 불확실성과 그리고 불균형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야? 바로 많은 불확실성과 불균형이야. 이런 것들이 엄청난 불안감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불안감을 만들어내는 이제 많은 불확실성과 불균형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문장. 자, 그 다음 문장 우리 주관식도 대비 좀 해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니까 it is important. 그러니까 그것은 중요합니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지. That 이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놓고 요 that은 여기까지 가고 이거는 또 that절 병렬이다. 그러니까 to는 여기까지 간다고 봐야 되겠지. 그래서 뭘 아는 게 중요하느냐? It is natural. 여기서는 가주어 진주어. 그게 자연스럽다는 거. 뭐가? 네가 스트레스를 느끼는 게 자연스럽다는 것. 그리고 it is okay. 그것이 괜찮다는 것. 뭐 스트레스 느끼는 게 괜찮다는 것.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단지 just keep in mind. 단지 명심해라. 뭐를? That 이하를. 해놓고 that절은 끝까지 가는데 that절 안에 이제 주어가 바로 what절이 된다. What절. 그래서 뭐 whatever stresses you out now. 지금 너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어떤 것이든 will eventually pass. 결국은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라. 바로 이게 핵심이지, 핵심. 그러니까 뭘 이렇게 스트레스가 있을 때 뭐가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스트레스 느끼는 거 자연스럽다는 거. 그리고 그 스트레스 느끼는 게 괜찮다는 거야. 그걸 아는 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어떤 것이든지 결국에는 지나갈 것이다. 그걸 명심하라는 것. 그래서 요 특히 두 번째 문장 Keep in mind that whatever stresses you out now will eventually pass. 이 부분은 이제 그 어순 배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대비를 특히 좀 잘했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이제 끝으로 more tips to keep stress under control. 더 많은 이제 팁들이네. 뭐 하는? 스트레스를 통제 아래에 유지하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통제하는 더 많은 이제 비법들이라고 봐야 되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 avoid overscheduling. 과다하게 스케줄 잡는 것을 피해라. Avoid는 당연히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그리고 be realistic. 현실적이 되라. Do not try to be perfect. 완벽하려고 애쓰지 마라. 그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learn to relax. 좀 느긋해지는 것을 좀 배워라. 긴장을 좀 푸는 것을 배워라. 이 얘기야.
When you feel extreme stress, 너가 극도의 스트레스를 느낄 때 get quiet, 좀 침착해지고 그리고 take a few deep breaths, 아주 몇 번의 깊은 호흡을 해라 이 얘기지. 자, 그리고 여기서 호흡에 s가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이제 셀 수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a few가 오게 됐다. 자, few는 가산이다. 그지? a가 붙었으면 이거는 긍정이니까 몇 번의 깊은 호흡을 해라 이 얘기가 되겠지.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렇게 좀 차분해지고 호흡을 하는 것이 brings oxygen. 자, 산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의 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호흡을 하는 거겠네. 이것이 가리키는 거는. 당신의 뇌에 산소를 가져다 주고, 그리고 이거는 병렬이지. 돕습니다. 당신이 뭐 하도록? 좀 느긋해지도록, 긴장을 풀도록 도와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treat your body well. 너의 몸을 잘 대우해라. 그러니까 네의 몸을 잘 대접해라 이 얘기야. 얘기가 무슨 얘기야? Watch, 지켜봐라. What you eat. 네가 먹는 것을 지켜봐라. What 명사절의 특징은 어딘가 뒤가 빠져있다. 여기도 eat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빠져있지. 그리고 under stressful conditions. 어떤 스트레스를 주는 그러한 상황 아래에서 몸은 필요합니다. 뭐가? Vitamins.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More, 더 많이. 뭐보다? Than ever. 이전보다 더 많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좋은 밤의 잠은 will relieve. 스트레스를 덜어줄 것입니다. 또한. 자, get help. 도움을 받아라. 어? 도움을 얻어라. 이 얘기지. 그래서 스트레스는 can be overwhelming. 아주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능동의 현재분사 들어가는 거 잘 알자. Overwhelmed 해가지고 이거 PP 형용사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아주 압도함을 주는 거니까. Do not hesitate. 망설이지 마라. 뭐 하는 것을? 도움 요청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라. 누구로부터? 믿을 만한 어른 또는 학교 상담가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라. 아, 요게 이제 스트레스를 통제하는 그런 팁으로 소개되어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5에 있어서는 일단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 본문 5도 어법 문제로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어법은 선생님이 표시했던 이렇게 연두색 부분 잘 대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핑크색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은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이 단락에 있어서 핵심적인 주제니까 이 부분 주관식 대비해서 잘 좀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두 번째 이 문장을 대비를 잘한다면 뭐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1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